처음 사람들 눈에 띈 건 법정에서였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기름때 묻은 손으로 일하던 공장 바닥이었죠. 경북 안동 가난한 집안의 아들. 아버지는 공장에서, 어머니는 시장에서. 소년 이재명은 어린 시절부터 세상의 냄새를 진하게 맡으며 자랐습니다. 14살 프레스 기계에 팔을 다쳤고 그날 이후 왼팔은 다시는 펴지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죠. 세상이 약자에게 얼마나 냉혹한지를 몸으로 겪은 시작이었습니다. 학교 대신 공장, 놀이터 대신 기계, 하루하루는 기계 기름 냄새와 함께 흘렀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던 어느 날 구로공단에서 사람 대접 못 받는 노동자들을 보면서 결심합니다. 세상을 바꾸려면 권력이 있는 쪽에 서야겠다. 중학교, 고등학교를 검정고시로 통과하고 장학금으로 대학을 간 그는 결국 사법고시에 합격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반전. 대형 로펌, 재벌 민사소송? 그런 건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는 곧장 노동자, 철거민, 쫓겨난 사람들 편에 섰습니다. 용산, 성남, 수원 뉴스에 자꾸 그의 이름이 등장하죠. 지는 법을 모르는 변호사라고 불릴 정도였고요. 그리고 2006년 정치에 입문, 첫 선거는 낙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010년 성남시장 당선, 부채 5천억을 떠안고 시작한 도시 운영. 포퓰리스트, 독재자 비난이 쏟아졌지만 청년배당, 무상교복, 산후조리 지원 같은 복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민 만족도는 오히려 급상승. 정책 방향은 명확했습니다. 가진 자에겐 규제를, 없는 자에겐 기회를. 그리고 경기도지사, 기본소득, 재난지원금 전국 최초 지급, 지역화폐 확산, 공공기관 지방 이전. 그의 개혁은 빠르고 강했고 그만큼 적도 많아졌죠. 언론, 재계, 심지어 같은 당 내부에서도 견제가 쏟아졌습니다. 첫 대선 도전은 아깝게 실패. 0.73%, 단 한 끗 차이였죠. 모두가 끝났다고 했지만 그는 바로 다음날 다시 거리로 나섰습니다. 두 번째 대선. 그는 다시 도전했고 국민의 열망 속에 마침내 이겼습니다. 2025년 대한민국 제21대 대통령. 최연소도 아니고 최장수도 아니었지만 가장 거칠고도 치열한 길을 뚫고 올라온 대통령. 그는 말 그대로 기득권을 부숴버린 사나이였습니다. 출신도 학벌도 백도 없던 그가 이제는 청와대 불을 새벽까지 밝히며 고시생처럼 일하고 시장처럼 뛰고 있습니다. 이재명. 그는 단지 살아남은 자가 아니었습니다. 살아남으며 끝까지 싸운 자였고 결국 이겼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꾼 남자. 대한민국 현대사의 가장 뜨거운 이름 이재명. 여기까지 잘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진실을 알리는 힘이 됩니다.